휴대폰을 내려놓고 내용에 집중해보세요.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힘들거나 어려움을 겪을 때, 소원을 빌고 싶을 때, 마음을 정화하고 싶을 때 등 다양한 상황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천수경에 대해 말하고자 합니다. 천수경을 염송할 때는 진심으로 믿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미를 이해하며 외우는 것도 좋지만 잘 모른다고 해도 정성을 다하면 그 마음이 전달될 것입니다. 천수경은 천 개의 손과 눈을 가진 관세음보살의 자비로운 마음을 담은 불교 경전이에요. 긴 이름 대신 줄여서 천수경이라고 부릅니다. 주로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거나 불교 의식 때 외우는데 관세음보살님께 도움을 청하고 소원을 빌 때 많이 찾습니다. 입을 깨끗하게 하는 진언, 모든 부정한 말과 생각을 깨끗하게 씻어 없애고 마음을 청정하게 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진언, 사방과 내외부의 모든 신들을 위로하는 진언, 사방과 내외부의 모든 신들에게 공경과 존경을 표하며 평화와 안녕을 기원하는 진언, 경전을 여는 송, 이 경전은 매우 훌륭하고 심오한 가르침을 담고 있으며 수많은 세월 동안 만나기 어려웠던 귀한 법입니다. 이제 저는 이 경전을 읽고 듣고 배우고 실천하여 부처님의 진실한 뜻을 깨달으려 합니다. 법장을 여는 진언, 모든 중생의 불성을 열어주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진언, 천수천안관세음보살께 염원을 드리는 글, 관세음보살님께 머리를 조아려 경배하며 보살님의 크고 깊은 자비심과 원력을 찬탄합니다. 보살님의 천 개의 손은 모든 중생을 보호하고 천 개의 눈은 모든 중생을 관찰하며 보살님의 빛은 모든 중생을 비추어 밝혀줍니다. 진실한 말씀 속에 비밀스러운 가르침이 담겨 있고 아무런 생각 없이 자비심이 일어납니다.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모든 죄업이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천룡과 모든 성현들이 함께 자비심으로 보호하고 수많은 삼매를 통해 깨달음을 닦습니다. 이 경전을 몸으로 받들면 빛나는 등불이 되고 마음으로 받들면 신통력을 얻게 됩니다. 세상의 번뇌를 씻어내고 깨달음의 바다를 건너는 편안한 길을 열어줍니다. 이제 저는 이 경전을 외우고 받들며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모든 소망이 마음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하는 말, 모든 법을 빨리 알고 싶고 지혜의 눈을 빨리 얻고 싶습니다. 모든 중생을 빨리 구하고 싶고 좋은 방편을 빨리 얻고 싶습니다. 지혜의 배를 빨리 타고 싶고 고통의 바다를 빨리 건너고 싶습니다.
계율을 잘 지키는 길을 빨리 얻고 싶고 깨달음의 산에 빨리 오르고 싶습니다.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로운 경지에 빨리 도달하고 싶고 부처님의 참된 모습과 하나 되고 싶습니다. 만약 내가 칼산에 가더라도 칼산이 스스로 부러지고 만약 내가 불탕에 들어가더라도 불탕이 스스로 사라질 것입니다. 만약 내가 지옥에 가더라도 지옥이 스스로 말라붙고 만약 내가 아귀에 가더라도 아귀가 스스로 배부를 것입니다. 만약 내가 수라도에 가더라도 악한 마음이 스스로 다스려지고 만약 내가 축생도에 가더라도 스스로 큰 지혜를 얻을 것입니다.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천수보살, 여의륜보살, 대륜보살, 관자재보살, 정취보살, 만월보살, 수월보살, 군다리보살, 십일면보살 모든 대보살님들께 귀의합니다. 아미타불님께 귀의하는 말, 저희 스승이신 아미타불님께 귀의합니다. 신묘한 글귀를 담은 큰 주문, 이 주문은 모든 부정한 것을 없애고 모든 소원을 이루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사방을 찬탄하는 글, 동쪽, 남쪽, 서쪽, 북쪽을 찬탄하며 모든 곳이 깨끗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도량을 찬탄하는 글, 이 도량이 깨끗하고 부처님과 보살님, 천룡들이 함께하여 이곳에 자비와 가호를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잘못을 뉘우치는 글, 과거에 저지른 모든 잘못을 뉘우치고 앞으로는 더 이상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죄업을 없애주는 십이 부처님, 십이 부처님께 죄업을 없애달라고 기원합니다. 십 가지 악행을 뉘우치는 글, 살생, 도둑질, 음행, 거짓말, 험담, 두말, 욕설, 탐욕, 성냄, 어리석음 등 십 가지 악행을 뉘우치고 더 이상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잘못을 뉘우치는 진언, 모든 잘못을 깨끗하게 씻어 없애고 마음을 청정하게 하여 다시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진언입니다. 준제보살님의 공덕을 찬탄하는 글, 준제보살님의 큰 공덕을 받아 마음이 평온하고 고요하며 항상 이 경전을 염송합니다. 준제보살님께 귀의하는 말, 모든 중생의 어머니이신 준제보살님께 귀의합니다. 법계를 깨끗하게 하는 진언, 모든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씻어 없애고 법계를 청정하게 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진언입니다. 몸을 보호하는 진언, 모든 악귀와 재앙을 물리치고 몸과 마음을 보호하는 진언입니다. 관세음보살의 본심을 담은 여섯 글자의 진언, 관세음보살의 자비심과 지혜를 구현하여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고 원하는 바를 이루도록 하는 진언입니다.
준제보살님을 기리는 진언, 준제보살님의 자비와 지혜를 구하며 모든 소원을 이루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하는 진언입니다. 준제보살님을 염송하며 큰 원을 세우는 글, 이제 저는 준제보살님을 염송하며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큰 원을 세웁니다. 부처님의 열 가지 큰 원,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깨달음을 얻기를 바라시며 열 가지 큰 원을 세우셨습니다. 네 가지 큰 서원, 중생을 모두 구원하고 번뇌를 모두 끊고 법문을 모두 배우고 부처님의 경지에 모두 도달하겠다는 네 가지 큰 서원입니다. 서원을 세우고 삼보에 귀의하는 글, 이렇게 서원을 세우고 부처님, 법, 승가에 귀의합니다. 삼보에 귀의하는 말, 모든 부처님, 모든 법, 모든 승가에 귀의합니다. 이제 한 줄씩 천수경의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정구업진언, 입을 깨끗하게 하는 진언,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모든 부정한 말과 생각을 깨끗하게 씻어 없애고 마음을 청정하게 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진언입니다. 오방내외한 위제신진언, 사방과 내외부의 모든 신들을 위로하는 진언, 나무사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지미 사바, 사방과 내외부의 모든 신들에게 공경과 존경을 표하며 평화와 안녕을 기원하는 진언입니다. 개경계, 경전을 여는 송, 무상심 신미묘법 백천만검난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여 레진실에. 이 경전은 매우 훌륭하고 심오한 가르침을 담고 있으며 수많은 세월 동안 만나기 어려웠던 귀한 법입니다. 이제 저는 이 경전을 읽고 듣고 배우고 실천하여 부처님의 진실한 뜻을 깨달으려 합니다. 개법장진언, 법장을 여는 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모든 중생의 불성을 열어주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진언입니다. 천수천안관자재보살 광대원만무에 대비심대다라니 개청. 천수천안관세음보살께 염원을 드리는 글. 개수관음대비주 원력홍심상호신 천비장엄보오지 천황광명병관조. 관세음보살님께 머리를 조아려 경배하며 보살님의 크고 깊은 자비심과 원력을 찬탄합니다. 보살님의 천개의 손은 모든 중생을 보호하고 천개의 눈은 모든 중생을 관찰하며 보살님의 빛은 모든 중생을 비추어 밝혀줍니다. 진실어 중선밀어 무의심내기비심 속령만족제이구 영사멸제제죄업. 진실한 말씀 속에 비밀스러운 가르침이 담겨 있고 아무런 생각 없이 자비심이 일어납니다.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모든 죄업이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천룡중성동자와 백천삼매도눈수 수지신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천룡과 모든 성현들이 함께 자비심으로 보호하고 수많은 삼매를 통해 깨달음을 닦습니다. 이 경전을 몸으로 받들면 빛나는 등불이 되고 마음으로 받들면 신통력을 얻게 됩니다. 세척진로 원제의 초증보리 방편문 아금칭송석위 소원종 심실원만. 세상의 번뇌를 씻어내고 깨달음의 바다를 건너는 편안한 길을 열어줍니다. 이제 저는 이 경전을 외우고 받들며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모든 소망이 마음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나무 대비 관세음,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하는 말. 원화속지일체법 나무 대비 관세음 원화조득지혜안. 모든 법을 빨리 알고 싶고 지혜의 눈을 빨리 얻고 싶습니다. 원화속도 일체중 나무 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선방편. 모든 중생을 빨리 구하고 싶고 좋은 방편을 빨리 얻고 싶습니다. 원화속승반야선 나무 대비 관세음 원화조득월고에. 지혜의 배를 빨리 타고 싶고 고통의 바다를 빨리 건너고 싶습니다. 원화속득계족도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조등원적산. 계율을 잘 지키는 길을 빨리 얻고 싶고 깨달음의 산에 빨리 오르고 싶습니다. 원화속회무이사 나무대비관세음 원화조동법성신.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로운 경지에 빨리 도달하고 싶고 부처님의 참된 모습과 하나 되고 싶습니다. 아약향도산 도산자최절 아약향화탕 화탕자소멸. 만약 내가 칼산에 가더라도 칼산이 스스로 부러지고 만약 내가 불탕에 들어가더라도 불탕이 스스로 사라질 것입니다. 아약향지옥 지옥자고갈 아약향아귀 아귀자포만. 만약 내가 지옥에 가더라도 지옥이 스스로 말라붙고 만약 내가 아귀에 가더라도 아귀가 스스로 배부를 것입니다. 아약향수라 악심자조복 아약향축생 자득대지혜. 만약 내가 수라도에 가더라도 악한 마음이 스스로 다스려지고 만약 내가 축생도에 가더라도 스스로 큰 지혜를 얻을 것입니다. 나무관세음보살마하살 나무대세지보살마하살 나무천수보살마하살 나무여의륜보살마하살 나무대륜보살마하살 나무관자재보살마하살 나무정취보살마하살 나무만월보살마하살 나무수월보살마하살 나무군다리보살마하살 나무십일면보살마하살 나무제대보살마하살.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천수보살, 여의륜보살, 대륜보살, 관자재보살, 정취보살, 만월보살, 수월보살, 군다리보살, 십일면보살 모든 대보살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본사 아미타불, 아미타불님께 귀의하는 말. 저희 스승이신 아미타불님께 귀의합니다. 신묘장구대다라니, 신묘한 글귀를 담은 큰 주문. 이 주문은 모든 부정한 것을 없애고 모든 소원을 이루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사방찬, 사방을 찬탄하는 글. 동쪽, 남쪽, 서쪽, 북쪽을 찬탄하며 모든 곳이 깨끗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도량찬, 도량을 찬탄하는 글. 이 도량이 깨끗하고 부처님과 보살님, 천룡들이 함께하여 이곳에 자비와 가호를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참회개, 잘못을 뉘우치는 글. 과거에 저지른 모든 잘못을 뉘우치고 앞으로는 더 이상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참제업장 십이존불, 죄업을 없애주는 십이 부처님, 십이 부처님께 죄업을 없애달라고 기원합니다. 십악참회, 십 가지 악행을 뉘우치는 글. 살생, 도둑질, 음행, 거짓말, 험담, 두말, 욕설, 탐욕, 성냄, 어리석음 등 십 가지 악행을 뉘우치고 더 이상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참회진언, 잘못을 뉘우치는 진언. 옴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 모든 잘못을 깨끗하게 씻어 없애고 마음을 청정하게 하여 다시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진언입니다. 준재공덕취 적정심상송, 준재보살님의 공덕을 찬탄하는 글. 준재보살님의 큰 공덕을 받아 마음이 평온하고 고요하며 항상 이 경전을 염송합니다. 나무 칠구지불모대 준재보살, 준재보살님께 귀의하는 말. 모든 중생의 어머니이신 준재보살님께 귀의합니다. 정법계 진언, 법계를 깨끗하게 하는 진언. 옴남, 모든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씻어 없애고 법계를 청정하게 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진언입니다. 호신진언, 몸을 보호하는 진언. 옴치림, 모든 악기와 재앙을 물리치고 몸과 마음을 보호하는 진언입니다. 관세음보살본 신민묘육자 대명왕진언, 관세음보살의 본심을 담은 여섯 글자의 진언. 옴 마니반메 훔, 관세음보살의 자비심과 지혜를 구현하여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고 원하는 바를 이루도록 하는 진언입니다. 준재진언, 준제보살님을 기리는 진언. 나무사다남 삼맥삼못다 구치남 다냐타 옴자레주레 준제사바아부림. 준제보살님의 자비와 지혜를 구하며 모든 소원을 이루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하는 진언입니다. 아금지송대준제 즉발보리 광대원. 준제보살님을 염송하며 큰 원을 세우는 글. 이제 저는 준제보살님을 염송하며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큰 원을 세웁니다. 열의 십 대 발원문. 부처님의 열 가지 큰 원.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깨달음을 얻기를 바라시며 열 가지 큰 원을 세우셨습니다. 발사홍서원. 네 가지 큰 서원. 중생을 모두 구원하고 번뇌를 모두 끊고 법문을 모두 배우고 부처님의 경지에 모두 도달하겠다는 네 가지 큰 서원입니다. 발원이 귀명내삼보. 서원을 세우고 삼보에 귀의하는 글. 이렇게 서원을 세우고 부처님 법 승가에 귀의합니다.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승. 삼보에 귀의하는 말. 모든 부처님, 모든 법, 모든 승가에 귀의합니다.